한국교회총연합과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통일 이후 북한 선교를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향후 선교 방향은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전략적 선교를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 함께 구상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양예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와 한국교회 총연합이 통일 이후 북한 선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먼저 KWMA는 한국교회 공동 전략으로 7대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교단 간 협력으로 연합된 선교 통합 모델을 마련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 북한 지하교회를 통일 이후 북한 선교의 핵심 주역으로 삼고 한국교회는 조력자 역할에 충실해야 한다는 구상도 담겼습니다.
통일 이후에 한국교회가 북한교회 전쟁 이전에 있었던 2,700에서 3,000개 정도 되는 교회를 저희가 다시 한번 재건하고 회복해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한교총은 각 교단이 통일 이후 선교할 지역을 나눠 중복 없는 전략적 선교를 펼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교단 간 선교 경쟁이 아닌 동역과 연합의 원칙으로 선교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취지입니다.
복음의 확장을 서로 균형 있게 잘 해 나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교회 각 총회에 통일 선교 기구를 갖춰 교단 간 논의가 지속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우리가 서로 대립하지 않고 공존하면서 함께 힘을 모으면서 이 통일의 역사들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세계 선교를 마지막까지 마무리 짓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인가.
한국교회의 주요 과제 중 하나인 북한 선교. 통일 이후 북한 교회의 회복 방안을 담은 청사진이 점점 채워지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양예은입니다.